가난할권리 오늘 최준영 작가님 모시고 저자 강연 듣고.
안녕하세요. 강태훈입니다. 최준영 작가님 이제 간단히 약력을 제가 소개해드리고 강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실지 모르겠지만 최준영 작가님이 신춘문예 등단을 하셨습니다. 2000년에 등단을 하셨고요. 그것도 신기하게 시나리오 부분으로 등단하셨습니다. 그래서 연극 영화계에서도 이렇게 꽤 오랫동안 활동을 하셨죠? <laughs> 예. 실은 이제 노숙인 인문학을 계속 끌어오고 계시는데 2005년부터 준비까지 포함한 2004년부터 지금 거의 20년간 노숙인 인문학을 끌어오고 계십니다. 그래서 미혼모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재소자, 여성 가장들 그리고 자활 어르신들 대상으로 계속 함께 하는 삶을 이어오고 계시고요. 덕분에 이제 거리의 인문학자라는 저기 밑에 보시면 거리의 인문학자라는 별명을 얻으셨습니다. 저희가 2018년부터 책고집, 이제 작은 도서관 책고집 이렇게 저희들이 공간을 만들어 가지고 수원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올해 6월에 사단법인 인문공동체 책고집으로 거듭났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런 활동을 이어가려고 하고 있고요. 지금 최준영 이사장님이 지금 이사장님을 맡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가장 기쁜 뉴스는 2023년 독서 문화상 국무총리상을 최준영 대표님이 이제 수상을 하셨습니다. 이쯤에서 박수 한번. 예, 최준영 작가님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 여러분들 앞에 서서 어떤 얘기를 할까 이렇게 쭉 생각을 좀 해봤어요. 강의야 뭐 늘 하던 거니까 사실 뭐 준비된 강의는 뭐 하라 그러면 뭐 날아다니면서도 하죠. 뭐 사실 뭐 다 외워서도 하고. 근데 오늘은 강의라기보다는 좀 제가 그동안 생각했던 것 이런 것들을 좀 진솔하게 풀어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선 이 책을 내고 나서 이제 뭐 한 달이 조금 안 됐는데 한 20일 정도 됐는데 제일 당혹스러운 게 또 그리고 사실 염려했던 것이기도 한데요. 이 책을 접한 분들이 혹시나 최준영이라는 사람 굉장히 좋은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하게 될 것 같아서 그게 제일 걱정이었습니다, 사실은.
워낙 이제 제가 제 중심으로 글을 쓰다 보니까 저는 굉장히 착한 사람, 심지어는 훌륭한 사람, 좋은 일 하는 사람, 이런 내용들이 많이 들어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혹시 이 책을 보고 사람들이 오해하지 않을까. 김범준 교수 너무 크게 웃는 것 같은데 그 얘기 나오는 순간서부터 시작해서. <laughs> 그래서 그런 염려를 많이 했고, 또 앞으로도 그런 염려는 염려이기보다는 항상 긴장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혹여나 이 책을 보고 저에 대한 어떤 환상 내지는 선입견 이런 게 생기지 않을까 그런 걱정을 많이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뭐 SNS 같은 데 올라온 글을 보니까 어떤 분이 글을 올려놓으면 거기 댓글 다신 분들이 주로 이렇게 세상에 훌륭한 분이 있었나요? 이렇게 좋은 사람이 있었어요? 이분 정말 훌륭하네요. 저도 책 사서 봐야 되겠어요. 이런 댓글들을 굉장히 많이 다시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다시 한번 아, 이거 아닌데 아닌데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얘기가 또 이제 이 책 속에 나오는 얘기들이 사실은 어떤 조작된 게 아니냐, 좀 더 과하게 표현한 거 아니냐, 이런 또 의심의 눈초리를 보이는 분들도 사실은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뭐 최준용이라는 사람이 자기가 좋은 일 했다는 걸 좀 드러내기 위해서 어떤 측면에서는 거기에 등장하는 분들을 너무 대상화시키거나 또는 그분들을 너무 극단적으로 이렇게 표현하거나 이런 측면이 있지 않나, 이런 염려를 하시는 분도 사실은 있습니다. 저 자신도 물론 그걸 경계해 왔고 또 경계해야 된다고 생각하면서도 글을 이렇게 쓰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제 입장 위주로 쓰고 그러다 보니까 상대에 대한 배려나 이런 것들이 조금 덜 된 측면들이 있다. 그래서 굉장히 송구스럽기도 하고 책 속에 등장하는 많은 분들한테 정말 또 죄를 진 것 같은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또 하나는 사실은 제가 출판사에서 두 번이나 퇴짜를 맞이 놓은 거예요. 두 군데 출판사에 보냈는데 퇴짜를 놨어요. 이런 내용은 팔리지 않을 거다. 가뜩이나 세상이 각박하고 힘든데 좀 희망찬 얘기를 해야지. 맨날 찍고 짜고 울고 불고 뭐 무슨 뭐 없는 사람들 뭐 이런 얘기 쓴 거 안 팔릴 거다. 아주 냉정하게 이렇게 평가하는 출판사도 있었고, 또 한 출판사는 굉장히 친분이 있는 출판사였는데 거기는 좀 다른 의견이 있었어요. 뭐냐면 그동안 여기저기 썼던 글들이잖아. 페이스북에다가도 쓰고 블로그에다가도 쓰고 또 심지어는 전에 냈던 책들에도 담겨 있는 얘기인데 솔직히 표현한 거 이제 후배인데 형 왜 맨날 했던 얘기만 또 해? 좀 새로운 얘기 좀 하지. 새로운 얘기를 좀 발굴하지. 왜 여기저기서 했던 얘기를 또 굳이 책으로 묶어갖고 내려고 하냐고. 안타깝다고. 그 친구는 약간의 어떤 그 아쉬움, 제가 좀 더 발전하고 또 새로운 어떤 수준의 글을 쓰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었는데 그렇지 못한 거에 대한 비판이었죠. 네, 그래서 그 얘기도 좀 들었습니다. 출판사 책고래 대표님하고는 가난할 권리라는 책 속에 들어있는 5만 원이라는 글이 있어요. 고아원 얘기인데 제가 한 십몇 년 동안 방문했던 고아원 아이가 걔 이름을 5만 원으로 지어줘서 만들어진 이야기인데, 그 얘기를 뭐 판권이랄 것까지는 없지만 대화 중에 그걸 한번 책을 내고 싶다 해서 그 몇 년 전에 그 이야기만 가지고 출판 계약을 했었어요. 5만 원? 그거 갖고 했나요? 다른 거, 계약은 다른 걸로 했죠, 참. 어쨌든 그 5만 원이라는 그 얘기를 한번 그림책으로 한번 해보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나눈 적이 있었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기왕이면 그 뭐 책 여러 얘기 중에 하나지만 그런 인연도 있고, 그래서 또 우연옥 작가하고 개인적으로 또 친분도 있고, 그래서 사실 밀어붙였죠. 처음에는 좀 반신반의 했을 것 같은데 제가 좀 세게 밀어붙였더니 책을 이렇게 예쁘게 내주셨습니다. 예. 우리 우연옥 출판사 대표님, 책고래 출판사 대표님한테 박수 한번. 예. 예. <laughs> 예, 고맙습니다. 오늘 이 자리도 이렇게 출판사에서 만들어 주신 거고요. 제 역량으로는 뭐 거의 대교보문고에 이렇게 뭐 무슨 북토크 내지는 뭐 사인회 이런 거는 감히 엄두도 못 낸 일인데 출판사 대표님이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 얘기는 5만 원이라는 글에 나오는 얘기인데요. 사람들은 아까 앞에 나왔던 사람이다 그거 보고 많이 울었다 그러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슬픈 글이 이 글이에요. 제 개인적으로는. 그 고아원에 있는 어떤 11살, 그때 10살인가 11살 꼬마가 쓴 5만 원이라는 시가 있었는데 개 이름을 5만 원이라고, 5만 원 주고 산 개라 그래서 개 이름을 5만 원이라고 지었던 그 꼬마가 했던 얘기들을 가지고 썼습니다. 요거는 제가 한번 그냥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형, 나도 크면 저 강물처럼 엄마를 만날 수 있을까? 꼬마 시인에겐 엄마가 있었다. 그래서 더 외롭고 더 쓸쓸했을지 모른다. 두물머리 소풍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꼬마 시인의 손을 꼭 잡아주었다. 엄마와 만날 수 있기를 바라면서. 두물이 만나 합수하는 곳이라 해서 두물머리다. 두물머리처럼 꼬마 시인도 엄마와 함께 삶의 강을 유유히 흘러가기를 바라고 또 바랐다. 현실은 만남 대신 이별의 아픔만 더해줄 뿐이었다. 아유, 뭐 쑥스럽게 또 그런 질문을 10번째라고 하지만 사실은 뭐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제가 책을 쓰기 위해서 별도로 글을 쓸 시간이 거의 없어서요. 매일매일 그냥 조금씩 조금씩 짤막짤막하게 썼던 글들을 페이스북 같은 데 이렇게 올려놓으면 그걸 본 출판사에서 책 내자라고 제안을 해서 책을 내고 내고 했는데, 책을 낼 때는 재밌었어요. 왜냐면 인세에 200만 원씩 들어오고 또 책 좀 더 팔렸다고 100몇십만 원 또 들어오고 그러니까 이제 용돈벌이 차원에서 좋구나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다 제가 가지고 있는 소재들을 다 소모하는 거였어요. 그렇게 다 소모해버리고 나니까 진지하게 제가 새롭게 쓸 글은 없고, 그래서 고민을 하던 와중에 그렇게 소비했었지만 그런 글들을 다시 불러와서 좀 길게 구체적으로 좀 써보자. 그러니까
그 전 책들한테는 미안한 얘기지만 어떤 의미에서 보면 책다운 책은 첫 번째 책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책 낸 거니까 기대는 굉장히 크죠. 첫 책 낸 거라고 생각하고, 책은 뭐 자식이라고도 하잖아요. 책을 내놓으면 지가 돌아다니다가 상을 받아오기도 하고 또 그 책 때문에 욕을 먹게 만들기도 하고 그런다. 근데 자식들이 그렇잖아요. 네. 이번 자식이 좀 잘 돼서 <laughs> 뭐 빌딩 아까 그랬는데 빌딩까지는 바라지 않고 외부 지원 없이도 내년에도 인문동행 같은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힘겹게 사는 분들을 위한 인문학 강의를 지속할 수 있는 그런 자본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제가 최준영 선생님을 만나 뵙기 전에 그 인터넷 언론 같은 데서 수원에 최준영이라는 이름을 가진 상당히 이상한 분이 있다는 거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그 책에도 여러 번 얘기가 나오는 그 성프란시스 대학에서 그 우리 사회에 상당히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그 인문학 강의를 오래전부터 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언론에서 보고 상당히 큰 강한 인상을 받았어요. 그런데 그 어디 사시나 찾아봤더니 제가 살고 있는 수원에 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기다렸습니다. 왜 연락이 안 올까? <laughs> 그러다가 그 책고집에서 그 과학 강연 시리즈를 시작하시면서 그때 연락을 주셨고, 그래서 그때 처음 만나 뵙게 됐는데요.
20년이라는 걸 생각을 못 했었어요. 그래서 이 책 쓰다 보니까 뭔가 책에다가 의미를 넣으려다 보니까 20년, 20년 하는데 그냥 저는 뭐 몇 년이 지났는지 모르게 그냥 쭉 왔었고요. 어쨌든 그런가 저런가 안 따지고 왔고 계속 하다 보니까 이제 어느새 20년이 된 건데 뭐 앞으로도 계속 할 거고요. 뭐 좀 제가 좀 유명해지거나 책 좀 팔려서 돈 좀 벌었다 그러니까 이제 그만해야지 이런 건 없으니까 염려하지 마십시오. <laughs> 전국에 어디든지 가면 계속 저를 만날 수 있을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단하신 두 분과 대단치 못한 사람이 와 있는데 앞으로 대단한 사람이 되면 되는 거니까 그냥 그러라고 불러주신 거라 생각하겠습니다. 책에 나온 그 가명화돼 있는데 오늘은 그냥 가명 쓸게요. 경석이라고 소개될 거예요.
예, 예, 책에
네. 와.
네, 어쨌든 책에 실천하는 사람이고요. 아마도 중학교 2학년 때일 거인데 그때가 제가 기억이 좀 불분명해요. 아직도 연도로는 확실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그때 제가 좀 오랫동안 굶은 적이 있어요. 아버지가 이제 저희를 못 키우겠다, 동생이 하나 있는데 동생하고 저를 못 키우겠다고 생각하시고 집을 나가셨는데 그 전기도 끊기고 물도 끊긴 집에서 이제 40일 정도 굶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갖고 지금도 살이 안 쪄요. 잘 못 먹어요. <laughs> 위가 작아져서 그런가 소화가 제대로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삶의 의미란 게 좀 남달랐던 게 이제 그러다가 이제 아버지가 도망가시고 동사무소 이제 사회복지사 공무원이 저희 어머니를 연락을 해서 이렇게 해주셨는데 저희 어머니도 나름의 인생 사연이 있던 거예요. 어머니랑 나이 차이가 별로 안 나거든요. 어머니가 저를 낳으신 걸 되게 후회했어요. 제가 아니었으면 결혼 안 했다 이런 얘기를 하셔갖고 저는 그때 그러니까 청소년기가 이제 자아정체성을 확립하는 시기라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그 나이 때 그게 부정당했어요. 제가 태어나 있는 이유가 부정당했다 보니까.
자랑 좀 해야 되겠어요. 뭐 작년에인가 그 사회복지 공무원 합격자들이 56점 정도가 합격을 했는데 96점.
우와.
작년에 여러 명 뽑았는데 그리고 올해 한 명 뽑았대요. 그러니까 수석한 거예요, 수석.
우와.
공부 머리가 있죠. 그죠? 존재를 부정당했다 그랬는데 존재할 만한 분명한 이유가 있는 분인 거죠. 가난은 누구랑 같이 있지 못하는 것 같아요. 못하는 거. 혼자인 거. 저는 그게 가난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그것도 한 20년 전쯤인데 그때 여대생이 저한테 인터뷰를 하러 와서 노숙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라고 질문했을 때 제가 불쑥 던진 말인데 평상시 생각했던 대로 던진 게, 노숙인은 집이 없고 돈이 없고 잠자리가 없는 사람이기도 하지만 그보다 훨씬 더 소중한 사람이 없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게 좀 떴다면 떴다나요? 뭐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니고 있어요. 노숙인은 사람이 없는 사람이다. 저는 가난을 그렇게 계속 그렇게 봤던 것 같아요. 가난은 옆에 사람이 없는 것. 그러니까 뭐 우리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가난이라는 건 당연히 경제적인 걸 갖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저는 경제적인 걸 넘어서서 주변에 뭔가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 상태, 그걸 가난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그들과 다르지 않으니까. 나도 똑같이 가난했고 힘겨웠고 항상 어렸을 때 혼자 있었고 외로웠고, 그래서 외로운 사람들이 얼마나 외로운지 알고 힘겨운 사람들이 얼마나 힘겨운지를 알기 때문에, 다른 사람은 지식을 전달해 주러 갔을지 모르겠는데 다른 교수님들은, 나는 뭐 전달할 지식도 별로 없는 사람이고, 그래서 저는 뭐 사실은 마음을 던졌죠. 네. 그러니까 항상 같이 하는 느낌인 것 같고, 가난의 편에 서 있는 것 같고, 또 내가 내 고향인 것 같고, 그리고 좀 많이 배운 사람들, 잘 나가는 사람들 앞에서 강의하라 그러면 떨려갖고 잘 못하는데, 뭐 자활이나 또 어디 이렇게 가서 강의하면 일단 괜히 신이 나. 막 그래서 고향에 온 것 같은 게 마음이 편안해갖고 제 능력 이상으로 강의도 더 잘하게 되는 것 같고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편안해요. 네, 거기가 제가 있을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우리 최 이사장님 만난 지는 이제 채 1년입니다.
자활연수원에서 특강으로 매셨고요. 그때 제가 책 갖고 가서 이렇게 사인 받고 사진 찍고 했던 건데 꽤 인연이 오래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준영 이사장님이 쓰신 책 거의 다 읽어봤습니다. 그래봤자 인세 10,000원도 안 되고요. <laughs> 책 읽으면서 굉장히 쉽게 읽었습니다. 기존의 책은요. 결핍의 힘, 결핍을 즐겨라, 다음에 동사의 힘, 동사의 삶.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제목은 저겁니다. 어제 쓴 글이 부끄러워, 오늘도 쓴. 굉장히 잘 읽었었습니다. 그리고 끄적끄적도 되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가난할 권리를 읽으면서 뭐라고 글을 쓸 수가 없었습니다. 이게 사람을 잘 알아가면서 더욱더 궁금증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 누구지? 누구지? 하는 그러한 물음표가 계속되다 보니까 아까 우리 경성님 말씀하셨지만은 형용사를 붙이는 게 점점 어려워지더라고요. 그래서 과연 가난이라는 게 뭘까 생각해보면서 우리 출판사 대표님 계시지만 가난할 권리는 저 책 때문에 안 팔릴 수도 있고요. 저 책 제목 때문에 팔려야 된다고 저는 두 가지 생각을 갖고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가난은 저겁니다. 제 첫 직장이 주식회사 대우였었습니다. 노숙인 분들의 성지가 한 군데 있죠. 서울역 지하동탑. 지금도 생각나는 건 딱 한 가지입니다. 냄새입니다. 그분들의 냄새로 가난을 기억하고 있고요. 그런데 그거를 사람들은 악취라고 생각하시는 대부분은 그렇죠. 그런데 어떻게 보면 최준영 이사장님은 그거를 냄새가 아니고 악취가 아닌 내음으로 생각하면서 다가가신 분이 아니냐.
경험을 많이 했기 때문에 노숙인 얘기가 책에 많이 나오는 겁니다. 분량상으로 많이 나오긴 하지만 만약에 이 책에 등장하는 얘기들 중에서 가장 애틋함이 많은 대상 혹은 그 경험이 뭐냐라고 질문을 만약에 하신다면 저는 아까 소개했던 한 번 붙어볼까? 탈학교 아이들, 그 다음에 인천 마리아의 집 미혼모 아이들, 18, 19살, 20살이면 뭐 애잖아요. 근데 애를 낳은 거예요. 미혼모 아이들, 그다음 탈학교 아이들이 생각나고 많이 돕지 못해서 굉장히 안타깝고 지금도 마음에 걸리고, 미혼모 아이들 만약에 아까 제가 일부러 얘기 안 꺼낸 거예요. 꺼냈으면 아마 창피하게 여기서 울었을 거예요. 그 친구들 생각나면.
그런 게 있고요. 질문하고 상관없이 이건 제 감상을 얘기한 거고, 제가 뭐 처음부터 인문학의 소중함을 알고 인문학의 가치를 아주 깊이 성찰을 해서 인문학했다고 생각한 건 아니고요. 몇몇 사람들이 논의를 했어요. 미국의 얼셔리스라는 사람이 만든 클레멘트 코스라는 게 있는데 뉴욕 주변에 있는 홈리스들 모아놓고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인문학 강의라는 걸 1995년에 처음 열었는데 그게 2003년인가 2002년도에 KBS 다큐멘터리에 나왔었어요. 그걸 본 거예요. 그걸 보고 성공의 모 신부님하고 저하고 아, 우리도 이거 한번 해보자. 근데 그때는 사실 반신반의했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회적 시선이 똑같았어요. 초창기에 수없이 많은 언론하고 인터뷰했는데 모든 기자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질문이 그거였어요. 저분들한테 당장 필요한 건 한 끼 식사하고 하루 저녁 잠자리인데 왜 당신은 인문학을 가지고 왔냐. 인문학은 실제로 아무 도움이 안 되는 거 아니냐. 실제로 그 수강생들 중에서도 저한테 그렇게 질문한 분도 있어요. 저희가 진짜 필요한 건 먹을 건데 종교는 와서 말씀을 주시고 인문학은 와서 지겨움을 준다고. 뭐냐면 서울역 이런 데서 종교인들이 오면은 배식하기 전에 꼭 목사님 말씀 다 들어야 먹을 그데서 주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필요한 건 먹을 건데 음식을 안 주고 말씀을 주신다, 종교는. 인문학은 와서 지겨움을 준다. 수강생이 실제로 했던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질문 하도 받다 보니까 이제 나름대로 이제 정리된 답변이 있어요. 나름 정리된 답변이. 한 끼 식사나 하루 저녁 잠자리는 하루 이틀을 사는 데는 보탬이 되죠. 근데 인생은 길다. 몇십 년이라는 기나긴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한 끼 식사나 하루 저녁 잠자리도 중요하지만 정신적인 힘이 있어야 된다. 살려고 하는 의지가 있어야 된다. 근데 의지, 정신적인 힘, 이걸 길러주는 게 인문학인 것 같다. 그래서 인문학을 당장 한 끼 식사를 줘서 포만감을 주기보다는 내가 왜 살아야 되는지, 내가 왜 사람인지, 사람은 뭔지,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생각하게 해주는 게 인문학이니까 더 기나긴 인생이라고 하는 기나긴 여정을 걸어가는 데는 한 끼 식사나 하루 저녁 잠자리보다 인문학이 더 필요하다. 정신적인 힘을 길러주니까. 사람이 의지가 약하면 노동을 할 수가 없어요. 노동할 의지가 안 생겨요. 아마 지금 거리에 계신 분들이 대부분이 그러실 거예요. 그러니까 의지를 가져야 되고, 또 의지를 가지려면 목표가 있어야 돼요. 내가 가족과 다시 만나고 싶다는 어떤 의지가 있다든지 뭔가 내가 뚜렷한 뭔가 있을 때 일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런 그 의지조차를 갖지 못한 상태예요. 심리적으로. 그러니까 그분들한테 의지를 가질 수 있도록 사람이라는 걸, 본인이 사람이라는 걸 인식해 주는 거예요. 그게 인문학인 거예요. 그게 먼저 돼야 그 다음에 그분이 일할 마음도 갖게 되고 사람답게 살려고 하는 노력도 하게 되고. 그 전 단계에 있는 분들, 구조 바깥으로 튕겨나간 분들, 주민등록이 말소된 분들은 취직을 어떻게 하나요? 주민등록증이 없는데. 이분들은 주민등록을 살리도록 유도해야 될 거예요. 주민등록 살리면 빚쟁이들 쫓아오는데 어떻게 해요? 그럼 개인회생이라도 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될 거예요. 이런 단계들이 있는 거죠. 근데 일반 사람들이 그런 거 생각 안 하잖아요. 사지멀쩡한데 맨날 술이나 처먹고 쓰러져 있고 지나다니는 사람이 구걸이나 하고 저 개차반 그러잖아요. 사람은 결국은 몸이 일을 하는 것 같지만 진짜로 일하는 건 정신이 일을 하는 거잖아요. 마음이 동해야 일할 수 있는 거예요. 마음이 그런 상태가 안 돼 있거나 못 돼 있는 분들한테 다가가서 그런 걸 수 있도록 하도록 도와드려야 되겠다. 그리고 뭐 실질적인 도움은 안 되더라도 일단 곁이 되어줘야 되겠다. 내가. 당신 옆에도 사람이 있습니다. 찾아오는 사람이 있어요. 같이 밥 먹자고 하고 같이 술 먹자고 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걸 인식시켜주는 것. 그게 가장 기본적이면서 첫 번째 단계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걸 의미를 알았단 말이에요. 못 놓는 거죠. 계속 하게 되는 거죠. 고집일 수도 있고 나약한 걸 수도 있고 그건 모르겠어요. <laughs> 그런 겁니다.